오늘은 누가복음 십구 장 말씀 통해서 삭개오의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이제 은혜 나누겠습니다. 여리고는 끊임없이 물이 솟는 이 엘리사 샘가에 자리 잡은 비옥한 오아시스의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고대로부터 이 오아시스, 이, 이 여리고는요, 굉장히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아, 로마 시대 때는 값비싼 향유가 나는 그러한 생산지였고 또 클레오파트라의 영지이기도 했고요. 헤롯의 궁전과 별장이 있는 휴양지로도 유명했습니다. 아, 현대 고고학자의 발굴에 의하면 이 여리고에는 지금으로부터 약 일만 년 전에 거대한 성과 성벽이 조성된 그런 도시였다고 전합니다. 아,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처럼 예루살렘과 여리고로 가는 길에 강도가 많이 출현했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여리고가 풍요로운 도시였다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종교의 중심지였다고 하면은요, 여리고는 경제의 중심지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곳의 본문에 보면 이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었습니다. 아, 그 사람의 프로필이 이 절에 여기 나오는데요. 아, 직업이 세리장이었고 또 부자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수님 당시에 세리는 유대사회에서 굉장히 천하게 취급받던 그러한 직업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세리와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침뱉고 조롱하고 그랬는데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도 기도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당시에 존경받던 바리새인과 그렇지 못한 세리를 비교하셨을 정도로 이 세리는 사람들에게 멸시받던 직업이었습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 사마리아 사람들은 아수르 사람들과 혼혈인이었기 때문에 멸시를 받았는데 세리는 그냥 순수 유대인입니다. 유대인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이런 멸시를 받은 것은 그들의 직업 때문이었어요. 당시에 로마는, 로마의 통치하에 있었지 않습니까? 유대 나라가. 그래서 왕을 비롯해서 모든 관리들은 다 로마의 지배를 에, 이, 이 임, 임명을 받아야 됐습니다. 아, 그런데 이 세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 이 로마의 그, 임명을 받아야 됐는데 그 로마의 임명을 받을 때 뭐 말단 세리라고 그래서 그냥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항상 이 어떤 커넥트 연결이 돼 있었어요. 돈을 주고 이 세리직을 사야지 됐습니다. 더군다나 이, 에, 이 삭개오는 세리장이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더 많은 돈을 주고 어, 이 세리장직을 샀겠죠. 그런데 이 세리장직을 사고 나서 정한 기간이 있습니다. 몇 년이면 몇 년, 이 년이면 이 년 이런 정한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 자기가 돈을 주고 샀기 때문에 그 돈을 빼고 또 자기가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는 정한세 외에 이 나라에서 정한 세 외에 다른 뭐 여러 가지 그러한 이 세를 만들어 가지고 백성들의 고열을 짜내야지 됐던 것이죠. 이 세리장 삭개오도 틀림없이 그랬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세리, 또 뭐 더군다나 세리장, 이 사람들하고는 상종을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세리는 죄인으로, 유대인들이 사회에서 죄인으로 취급할 정도로 그렇게 악한 사람으로 보았다고 하는 것이죠. 자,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이 죄인의 집에, 이 세리장 삭개오의 집에 예수님께서 들어가셨는데 죄인의 집에 들어갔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정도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세리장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했어요. 예수님을. 아, 뭐 돈도 있고 권력도 있는 사람 아니겠어요? 어, 얼마든지 뭐 떵떵거리고 살 수 있는 에, 그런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하고 권력하고 상관없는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했다. 이것을 보면 사람은 돈으로 권력으로 어, 어떤 채울 수 없는 공허함이, 곤고함이 우리들의 심령 속에 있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우리가 아무리 높은 지위에 올라가도 우리의 심령에는 무엇인가가 공허한 바람이 붑니다. 무엇인가 채워지지 않는 것이 있어요. 이 삭개오도 역시 마찬가지였던 것이 분명합니다. 채워질 수 없는 것, 어떤 것, 그거는 어느 사람이 이야기하기를요. 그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서 그 심령 속에 이제 하나님이 안 계시기 때문에 뚫린 구멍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곳에 끊임없이 찬바람이 불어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멍은 아무리 돈을 많이 가지고 또 뭐 권력을 가지고 많이 배우고 그래도 채워질 수 없는 거라고 합니다. 그는 주님이 오셔야, 주님이 빠져나간 자리이기 때문에 주님이 오셔야 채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삭개오도 부와 권력은 가졌지만 무엇인가 채울 수 없는 그런 곤고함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고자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 예수님이 이제 자기가 살고 있는 여리고로 지나간다고 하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런 소문을 듣고 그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제 자기의 집에서 이제 뛰어나갔죠. 예, 뛰어나가서 예수님이 어디 계신가 하고 이제 사람들에게 물어서 그곳으로 찾아갔겠죠. 예수님을 아, 먼 발치에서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 삭개오는 키가 작았다고 그랬습니다. 키가 작아가지고 키가 큰 사람들은 뭐 이렇게 목을 빼고 예수님 볼 수가 있었겠지만 삭개오는 키가 너무 작아가지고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둘러싸인 예수님을 제대로 볼 수가 없으니까 아무리 뭐 펄떡펄떡 뛰어도 볼 수가 없으니까 거기 주변에 이렇게 보니까 돌무화과 나무가 한 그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로 이제 올라갑니다. 돌무화과 나무는 우리나라 그 느티나무하고 좀 비슷한데 느티나무 같이 큰 나무는 아니고 느티나무 작은 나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도 그 여리고에 가면은 그 삭개오가 올라갔던 그 돌무화과 나무가 그대로 있어요. 뭐 진짜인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이건 뭐 가이드가 진짜라고 그러니까 진짜인 줄 알지. 그러니까 거기 이게 있는데 아 저기 올라가면 볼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의 그런 나무입니다. 삭개오가 이제 그리로 올라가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리로 올라가게 올라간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어떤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간절함이 있어야 됩니다. 세상적인 어떤 문제에 대한 간절함, 이것도 중요하지만요. 우리들이 영적으로 정말 곤고할 때 예수님을 만나고 내 이 곤고함을 채워야 되겠다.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면 자꾸 우리 마음이 심령이 곤고해집니다. 우리 하나님과 늘 같이 동행해야 되지, 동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저 멀리 가시는데 나는 따라가지 아니하고 자꾸 세상을 기웃거리면 내 심령에 곤고함이 있어요. 이 곤고함에 대해서 가슴 아파하고 어떻게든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이런 열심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삭개오도 그 예수님, 그 곤고함 때문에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이 돌무화과 나무로 올라갔을 때 예수님께서 삭개오야 이렇게 부르시면서 내려오라고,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요, 어떻게 보면 그 당시로서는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죄인인데 결코 죄인과 상종하지 않는 게 유대인의 그 율법인데 예수님은 그 삭개오에게 내려오라고 하시고 내가 네 집에 들어가서 유하여 더구나 하루 좀 쉬어야 되겠다고 말씀하신 걸 보고서 사람들이 막 수군거리지 않습니까? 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이 삭개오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예수님은 지금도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사람을 만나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간절히 예수님을 찾고 구하고 두드리면 예수님이 우리를 만, 만나주신다. 아, 그리고 우리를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보든지 간에 뭐, 어, 손가락질을 하고 비웃고 멸시하던 인생, 뭐 어떤 비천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은 그런 거 상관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의 심령 속에 오셔서 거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십 절에 보면은요, 인자가 온 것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여기 말씀하고 있잖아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삭개오가 이 말씀을 듣고 감격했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에게 조롱받고 멸시받고 살아왔는데 예수님은 자신을 그렇게 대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의 이 사람이 사람을 대하는 데 있어서는 평등하지 않아요. 사람은 사람을 볼 때 외모로 많이 봅니다. 그래서 요즘에 뉴스 보니까 젊은이들이 자꾸 큰 차, 큰 차, 외제차, 외제차 하는 이유가 사람들이 자꾸 무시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나라 사람들 그게 강해요. 어, 외국 사람들은 그렇게 그런 게 크게 강하지 않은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유교적인 영향 때문에 그런지 큰 거, 큰 집, 큰 차 이런 거 굉장히 그런 거를 아주 따집니다. 어, 저 사람이 뭘 하느냐? 저 사람이 직업이 뭐냐? 저 사람이 얼마나 많이 배웠느냐? 저 사람이 얼마나 좋은 차를 타느냐? 저 사람이 얼마나 돈이 많으냐? 이것으로 사람을 평가해요. 그 사람이 내면이 어떠냐? 이것 가지고 평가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의 삭개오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비웃음과 조롱과 멸시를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삭개오가 예수님 만나기를 원할 때에 예수님이 그를 만나주시고 그리고 그 집에 가서 유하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그래서 우리가 살맛 나는 것이죠. 우리들이 다 의롭지 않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부족한 것도 많고 지난 세월 보면 부끄러운 일들도 많이 저지르고 그래서 우리가 감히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죄사함 받기를 원하고 나왔을 때 예수님이 우리들의 외적인 것을 가지고 우리를 판단하시고 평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그 간절한 마음 때문에 우리를 만, 만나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지 않습니까? 아, 오늘 이 삭개오가 예수님 만나고요, 죄를 회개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는 이유는요, 내가 너를 용서했으니까 또다시 가서 죄를 지어라, 이게 아닙니다. 예수님 늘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팔 장에도 보면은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붙잡힌 여자가 예수님 앞에 끌려왔을 때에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먼저 치라고 그러시고 그 여인을 살려주시지 않으세요? 그러고서 그렇게 말씀하지 않, 다시는 이런 죄를 범해서는 안 된다. 그러시지 않습니까? 병을 고쳐주시고 그 질병이 죄 때문에 온 질병도 성경에 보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병을 고쳐주시고 다시는 이런 병이 생기지 않도록 이제 죄를 짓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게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우리를 용서하시는 그 이유는 뭐냐면, 아들아 딸아, 다시는 이제 이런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 바로 이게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삭개오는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그가 저질렀던 죄, 백성들의 고열을 막 짜내, 짜내가지고 어, 자기의 그 배를 채웠던 이거 다 회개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다 이제 나누어 주게 되죠. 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지난 세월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정죄하지 않으세요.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를 버리지도 않으십니다. 그렇지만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돌이키기를 원하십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 주님이 오셨기 때문이죠. 주께서 부르실 때, 이 구원의 때에, 주님을 만날 수 있는 때에 주님을 만나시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용서받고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나 같은 죄인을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고 멸시하고 조롱해도 예수님은 나를 품에 안으시고 나를 결코 외면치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십니다. 그 예수님께 저희들이 찾아와 용서를 빕니다. 지난 세월 하나님 앞에 지었던 모든 죄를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 바라시는 일, 다시는 가서 이제 죄를 범치 않는 이 회개의 삶, 이 삶을 우리들이 살아갈 수 있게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을 붙들고 일평생 다시는 이제 우리가 범하던 죄에 가까이 가지 아니하고 우리 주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